12위 토레스 and 제라드 리버풀. 제라드의 환상적인 패스를 받아 금발머리 토레스가 마무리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멋진 장면 중 하나. 9위 벤제마 and 호날두 레알 마드리드. 벤제마의 팀 플레이와 호날두의 골 결정력이 조화를 이루며 레알 마드리드를 전성기로 이끌었습니다. 8위 호나우지뉴 and 에토 바르셀로나. 호나우지뉴의 마법 같은 드리블과 에토의 폭발적인 득점력이 바르셀로나를 황금기로 만들었습니다. 7위 마라도나 and 발다노 아르헨티나. 마라도나의 천재성과 발다노의 침착한 마무리가 1986년 월드컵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6위 베르캄프 and 앙리 아스널. 베르캄프의 창의적인 플레이와 앙리의 폭발적인 골 결정력이 아스널의 무패 우승을 만들었습니다. 5위 요한 크루이프 and 요한 레이스토프 바르셀로나. 토탈 풋볼의 전설적인 파트너십 현대축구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4위 리오넬 메시 and 네이마르 바르셀로나. 2010년대 바르셀로나의 황금기를 이끌며 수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린 조합. 3위 손흥민 and 케인 토트넘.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합작골 47골 기록. 완벽한 조합으로 토트넘을 이끈. 2위 리베리 and 로번 뮌헨. 로베리 듀오는 10년간 바이에른 뮌헨을 유럽 정상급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1위 펠레 and 가린샤 브라질. 브라질이 월드컵을 개최할 때마다 함께했던 전설적인 공격 듀오.